전력을 다할게. 지식을 너와 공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잠들어라.
날 지켜봐줘. 호이? 약을 먹어야지. 잘 봐. 핫차. 차.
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늘 당신이죠.
전부 다 보인다고. 이것이 바로 지혜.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물의 자녀.
죄송합니다.
삼척의 추수.
전력을 다할게. 물보라와 함께 춤춰봐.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이걸 실례했군요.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히, 하, 히, 아. 음.
헤이.
연회가 곧 끝납니다.
공연 준비 끝.
잡았다. 얽혀들어라.
구수병.
하모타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흑, 야호!
회수. 마무리. 자,
미경불체 하늘의 이치가 신분한다.
다음 손님.
잘 봐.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목숨을 소중히 여겨.
공연 준비 끝. <laughs> 날 지켜봐줘.
하, 히, 제, 하, 핫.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
전력을 다할게. 핫!
물의 잔영. 하, 히, 하, 하, 제. 잠들어라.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우리 집에 놀러와. 잘 봐. 핫! 핫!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검의 그림자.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난공불락.
후, 일어나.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다음 선포. 가지. 헛! 핫! 헛! 핫! 야호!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자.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어, 흩어져! 전력을 다할게. 기억했어. 힛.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laughs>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몸에 좋은 약은 쓴 법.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퍼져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적. 잘 봐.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기억했어.
조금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물의 잔영. 잠들어라.
전력을 다할게. 핫! 으, 생명은 끝나기 마련이지.
약을 먹어야지. 잘 봐.
회수. 헛! 헛!
구슬원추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다음 손님, 유행은 내가 정해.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일어나. 헉! 가자, 사파이어원!